옛날 옛날 그 소녀가 있던 거야. 근데 근데 엄마 아빠랑 코 자다가 응가가 마려운 거야.
음.
근데 화장실이 무서웠는데 꼭 참아서 불 켜고 들어가 봤더니 유령이 나온 거야.
음. 우와. 그래서
그래서 파란색 소지 줄까 빨간색 소지 해줄까 했더니 빨간색 소지 준 거야.
음.
근데 빨간색 소지가 변기 <laughs> 빠지는 거였어.
음.
그래서 두 개 다 가져간다고 했더니 그냥 쑥 갔대, 변기에.
음. 음.
그래서 엄마 아빠가 빨간색 소지를 잡았더니 엄마 아빠도 쑥 내려갔대. 그래서 소녀 도와줬더니 거인이 도와줬대.
음.